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오일에 장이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그죠? 네. 셀트리온, 네, 삼성바이오에피스, 네, 미 바이오시밀러 처방 실적 쑥쑥이라고 해서 사월 달에 그죠? 바이오시밀러 처방 현황 일단은 제가 영상으로 공유를 해드렸던 사항이었죠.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가 개발한 네, 바이오시밀러 미국 처방이 늘고 있다라고 하면서 사월달 시밀러 네, 처방 실적 전년 동기 대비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램시마가 그죠? 인플렉트라 미국 대형 사보험 사 선호의약품 목록에 등재되면서 처방이 꾸준히 늘고 있다. 해서 대형 보험사 중 하나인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등은 인플렉트라 오리지널 의약품 레미케이드를 선호의약품에서 제외를 했죠. 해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네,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월 달에 그죠? 회사에서 발표한 램시마의 네, 시장 점유율 한 이십구 퍼센트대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던 상황이었죠. 오리지널은 계속 줄어들고 있고, 네, 인플렉시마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시장 점유율 지난해 일월부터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다. 셀트리온 인플렉트라는 이십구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오리지널 시장 점유율을 지속적으로 확보하고 있다. 일단 유럽의 뭐 오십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대 부분이니까 그죠? 최소한 유럽까지는 일단 가야죠. 네, 과반 이상은 조금 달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트룩시마도 네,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셀트리온의 일단 트룩시마 처방 실적 일단은 뭐 시장 점유율 이십칠 점 오 퍼센트 부분으로 해서 오리지널 해서 조금 많이 또 오리, 오리지널도 줄어들고 있고, 또 화이자의 룩시엔스 그리고 셀트리온의 트룩시마가 조금 선전 중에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나마 조금 갭을, 갭을 조금 네, 좁혀, 좁혀 놓고 있습니다. 네, 트룩시마 처방액 및 처방 수량 시장 점유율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면서 화이자 룩시엔스와 셀트리온 트룩시마 처방액 시장 점유율 격차는 계속 좁아지고 있고 트룩시마 가격 인하폭은 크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된다라고 하고 있고, 허주마가 좀 굉장히 아쉽죠. 그죠? 미국에서 시장 점유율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황입니다. 뭐 신제품 출시 순항에서 삼성바이오에피스랑 우리 셀트리온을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회사 꾸준히 대규모 의약품 시장인 미국의 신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다. 주목을 받는 바이오시밀러 삼성바이오에피스의 네, 루센티스 바이오시밀러, 네, 바이우비즈라고 합니다. 네, 글로벌 시장 약 사조 원대. 이게 네, 루센티스 바이오시밀러가 황반변성 치료제, 우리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랑 비슷, 똑같은 황반변성 치료제 부분인데요. 제가 알고 있기로 아일리아, 아일리아 매출 자체가 루센티스보다 조금 더 많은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 제넨텍과 라이센스 계약에 따라 미국에서 의약품 추가 보호 증명 만료 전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제품을 판매를 하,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우리 뭐 셀트리온 마찬가지죠. 네, 루센티스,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해서 실질적으로 뭐 잘 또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거는 그죠? 내년에 조금 네, 일단 칠월 달에 합의를 본 램시마 에스씨 부분이죠. 램시마 에스씨에 대한 부분, 미국의 우리 바이오시밀러가 아니고 신약으로, 네, 신약으로 이제 출시가 되는 상황입니다. 아, 램시마 에스씨가 아니고, 네, 유플라이마, 네. 아, 네. 램시마 에스씨는 신약이고, 네, 칠월 달에 합의 본 거는, 네, 유플라이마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은 뭐 올해, 내년 일단은 크게 뭐 성장 동력, 그죠? 램시마 에스씨랑 유플라이마 부분, 특히 램시마 에스씨가 좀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고마진 제품에다가 유럽에서는 뭐 램시마 대비해서 두 배가량 높은 가격에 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삼성바이오에피스, 우리 셀트리온 같이 뭐 출시를 하면서, 네, 오리지널 시장 잡아먹고 있다. 미국에서 계속 처방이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회사와 시너지 확대, 네, 삼바, 셀트리온 반등 기회 오나라고 해서 그죠? 자회사와 시너지 확대의 부분은 삼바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월 말에 일단 삼성바이오에피스 백 퍼센트 연결 자회사로 일단은 들어왔던 사항이었고, 일단 또 어제였나요? 그저께였나요? 삼성그룹 역대급 투자 발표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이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본업 집중, 셀트리온도 상승세, 바이오시밀러 실적 회복 기대한다라고 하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일단은 오월 십칠일 칠십육만 육천 원대에서 팔십삼만 천 원대, 우리 셀트리온 네, 십사만 초반대에서 십오만 삼천 원대에서 네, 조금 단순 비교상으로는 그죠? 매우 조금 배가 아프지만 네, 주가는 두 회사 모두 조금 네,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성바이오로직스 일단은 삼성바이오에피스 백 퍼센트 연결 자회사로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일단 삼성이라는 또 큰 대기업, 네, 브랜드, 그리고 자본력 오 년 동안 사백오십조 원을 투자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죠? 삼성의 삼 대 성장 동력으로 꼽힌 바이오 분야는 제이의 반도체, 반도체로 클 것이라는 투자업계의 기대감이 뭐 오늘 조금 반영이 되어서 상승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 일단 제약 바이오 섹터가 오늘 다 상승했던 날이었고요. 그리고 일단 최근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아스트라제네카와 만든 아키젠 바이오텍 또 청산을 했던 사항이었고, 말씀드린 대로 삼성바이오에피스 백 퍼센트 이 분기부터 연결로 일단은 잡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올해 삼성바이오에피스 뭐 실적에 대한 부분 그죠? 잘하면 뭐 삼조 원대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실적 자체가 아직 뭐 명확하게 알려지지 않은 사항이라서 그동안 삼성바이오에피스의 바이오시밀러 실적이 잘 알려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여하튼 네, 연결 자회사 연결 매출로 잡히다 보니까 또 매출 자체가 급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본업에 집중하는 셀트리온, 네, 해서 뭐 말이 본업이죠, 그죠? 네, 암튼 네, 조금 네, 일 분기 실적 일단 영업이익 조금 어닝 쇼크 이후에 조금 주가가 주춤하다가 다시 조금 네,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부분도 일단은 하반기로 갈수록 수익성, 네, 매출 모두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문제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허혜민 키움증권 오늘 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네, 보고서가 나왔죠. 제약 바이오 업종의 최선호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을 꼽으며 연내에 위탁 생산 업체들의 신규 생산 시설이 추가 가동되며 실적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해서 그죠? 오늘 뭐 잠깐 뭐 이렇게 요즘 최근에 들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에이치엘비 부분이죠. 에이치엘비 그룹이 엠앤에이를 통해서 좀 많이 키웠잖아요. 실질적으로 리보세라닙도 에이치엘비 원래 회사에서 개발을 된 게 아니고 타 회사에서 개발하고 있는 부분 자체를 그걸 인수를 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갑자기 우리 셀트리온도 엠앤에이, 엠앤에이 이슈가 잠깐 생각이 납니다. 그냥 뭐 자사주를 활용해서 뭐 엠앤에이를 하겠다라고 해서 기우성 또 부회장이 이야기를 했던 사항도 있고, 네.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넘어 종합생명공학에 도약한다. 세계 최초 항체 바이오시밀러, 네, 램시마 신시장 개척했고 게임 체인저 램시마 에스씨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정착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일단 유럽에서는 그죠? 네, 분기별 평균 한 사십이 퍼센트대 계속 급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죠. 국내 제약 바이오 매출 일 위, 지금 현재까지는 일 위입니다. 네, 에스디바이오센서 진단키트 업체 빼고 삼조 원 돌파도 욕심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조금 네, 기자가 뭔가 조금 잘못 알고 조금 기재를 해놓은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올해 정도 되면 매출에 대한 부분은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또 매출 일 위로, 매출 일 위로 확연히 좀 우리랑 좀 갭 차이가 많이 나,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유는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연결 실적 때문이죠. 세계 최초로 항체 바이오시밀러 신시장을 개척한 셀트리온이 세 번째 항암 항체 바이오시밀러 출시를 앞두고 있다 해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네, 베그젤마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뭐 기타 적응증, 일부 적응증에 대해서는 빠르면 구월 그리고 십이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허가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 부분이죠. 그리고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네, 유플라이마 세계 최대 바이오 의약품 시장 미국에 내년 칠월에 일단 또 진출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밖에 이제 삼마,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네, 꾸준히 또 잘 팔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성공의 이천이십 년 연매출 일조 원 돌파에 이어 올해 이조 원 달성은 물론 삼조 원까지 내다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튼 삼조 원은 올해는, 올해는 그죠. 뭐 엠앤에이를 하지 않는 이상 삼조 원대까지는 불가능한 부분이고, 네. 아무튼 기자가 그 부분은 조금 잘못 알고, 네, 적은 듯 합니다. 그래서 뭐 렉키로나도 이야기 나오고, 그죠? 그리고 우리 머크와 화이자, 네, 경구용 치료제, 네, 계약, 라이센스 아웃, 네, 했던 부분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램시마 에스씨 부분 차세대의 성장 동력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항체 바이오시밀러 매출을 세 배 이상 확대한다는 목표 하에 신규 제품 개발과 임상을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며 후속 제품 출시와 글로벌 시장 점유율 확대를 통해 회사의 지속 성장을 이어가겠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항체 바이오시밀러 매출을 세 배 이상 확대? 이것도 그죠? 물론 당연히 잘 되면 좋죠. 근데 단순하게 항체 바이오시밀러 매출, 지금 단순하게 그냥 일조 팔천억대라고 하면 그죠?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 배로 확대하겠다는 거는 거의 오조 원대, 오조 원대 올라가겠다는 부분이거든요. 약간 좀 너무나 큰 좀 희망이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인 생각 부분입니다. 물론 그죠? 주주로서 당연히 뭐 오조 원대 올라가면 당연히 좋죠. 하지만 조금 네, 거의 좀 힘든 목표인 듯 한데, 네, 아무튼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해서 오늘 저녁에 또 이렇게 바이오시밀러 처방 부분, 그리고 삼, 삼성 바이오에피스 부분이랑 우리 셀트리온, 그리고 종합회사로 넘어 종합생명공학으로 도약하겠다, 셀트리온 세 개의 기사가 또 저녁에 나왔네요. 아무튼 오늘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일단은 조금 그죠? 수급도 외국인 기관, 뭐 연기금까지 올 매수 부분에 삼, 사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내일도 또 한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일단 셀트리온 자사주 오늘 체결이 하나도 없었죠. 좀 내일은 조금 내 공격적으로 자사주 매입을 해서 자사주 매입 완료 부분도 조금 빨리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